우리 기업들의 모습 보세요. 다들 얘기가 나온 게 뭐죠? 안정 추구. 말이 됩니다. 내가 1등을 하기 위해서 모든 걸 올인하는 기업과 안정을 추구하는 기업은요, 앞으로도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급적으로 조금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다라면 제가 볼 땐 대박은 아니어도 그래도 20, 30% 수익은 낼 수 있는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요즘에 국장을 탈출하자라는 이야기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저는 정말 많이 느껴지죠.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생기가 빠져나가는 느낌?
그쵸.
그러면서 많이 걱정이 돼요. 근데 저 솔직히 말씀 하나 드려도 돼요?
네.
책 하나 쓰고 있는데 책 제목이 Buy Korea야.
어. 어. 국장으로 다시.
<laughs> 내년에 오를 거다.
<laughs>
예, 그거거든요.
그래서 Buy Korea가 <laughs> 잘 팔리기 위해서는 결국 한국 증시가 다시 살아나야 되는데 이 한국 증시의 문제점은 무엇이고 언제쯤 다시 우리가 좀 미소를 찾을 수 있을지 신한투자증권의 이선엽 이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사님이 보시기에는 한국 증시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한두 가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최근에 들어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뭔가 하루 이틀에 나온 게 아니라 뭔가 구조적으로 변했다가 그게 이제 표출되는 시기가 왔다라고 보는 게 기본적으로 맞는 것 같고요. 우선 글로벌 경제 구조가 바뀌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자체 경쟁력도 많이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한 지난 40년 정도 이 기간 동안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큰 경제 구조는 뭐냐면 세계화라는 거였었던 거죠. 세계화라는 건 말 그대로 미국이 돈을 쓰면 그 돈을 쓰는 소비와 관련된 생산을 흔히 한국과 중국과 베트남 같은 이런 국가들이 담당하는 걸 우리는 세계화라고 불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불과 2, 3년 전이죠. 주가만 보면 미국이 좋으면 한국도 당연히 좋아, 이런 식이었던 게 증시의 모습이었는데 코로나가 지나면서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을 했어요. 원래 미국이라는 국가가 미중 간의 갈등을 통해서 흔히 얘기하는 공급망의 분절화라는 건 사실 하루 이틀 문제는 아니었는데, 뭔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코로나 이후에 야, 이게 중국이란 국가가 없으니까 미국이 어떻게 될 걸 보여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더 빠르게 진행했다라고 보는 거고, 아직은 그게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제 미국이 소비도 하고 내가 직접 생산도 하겠다라는 경제로 가고 있는 건데, 미국이 직접 생산도 하면 그동안 생산을 담당했던 한국과 중국 입장에서는 그만큼 생산이 줄어들면서 어려워진 상황이 저는 지금씩 조금씩 조금씩 반영이 돼가는 걸 증시에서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 최근에 여러 기업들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문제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사실 구조적으로 한 지난 5, 6년간 이상 누적된 것들이 나타난 건데, 결국 잘못된 사업 선택 또는 뭔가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대는 과정 속에서 그러지 못했었던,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동안의 기술의 한국 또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떤 부지런함 이런 것들 가지고 먹고 살았다라면 그런 어떤 성장 동력들이 훼손이 되면서 사실 일부 기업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큰 모습들과 관련해서 좀 어려운 모습들을 보였다 보니 사실 사람들 입장에서 어려웠던 거죠. 세 번째는 제도적인 문제인데 많은 분들이 지금 최근에 미국 증시를 투자해 보면서 선진 증시가 뭔지 또는 그 기업들이 주주 환원을 위해서 주주 가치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 보셨는데 그런 눈높이를 보시다가 한국 증시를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 기업들이 잘 됐으면 하는 어떤 바램은 있지만 과연 최근에 우리나라 일부 기업들이 행했던 그 형태가 과연 주주를 위한 모습이었나. 최근에 이제 상법 개정에 대한 예언가 나오고 있지만 그 상법 개정이 우리 기업들이 잘 되라고 하기에는 너무 자기들만 이익을 대변한 게 아닌가. 그리고 소액 주주들은 거기에 대해서 희생양이 되는 모습들을 한 기업이 보여준 게 아니라 너무 여러 기업들이 보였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실망감, 그런 실망감들이 겹쳐지면서 한국 시장을 이탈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그런 과정 속에서 미국은 신고가인데 한국은 계속해서 뒷걸음질 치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의 수급이 얇아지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떠나다 보니까 주식을 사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투자하는 사람들도 적어지면서 시장의 변동성은 더 극대화되는 모습을 보인 게 현재 시장의 모습이고 올해 어려웠던 거에 이런 어떤 그 자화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개인 투자자들도 우리나라 증시를 많이 이탈하고는 있지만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이탈하고 돌아오지 않고 있잖아요. 이런 이유들도 다 포함인 거죠.
그럼요. 최근에 이제 S전자를 비롯해서 지금 팔고 있는 외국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외국인이 아니라 정말 수십 년간 한국에서 장기 투자했던 외국인들이 지금 떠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면 되게 큰 이유라고 보여지는데 그만큼 그건 이제 한국 경제, 뭐 기업들에 대해서 신뢰가 조금 많이 약화되고 있다. 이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요거는 단순한 문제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궁극적으로는 이 기업들이 다시 이전만큼 뭔가 경쟁력을 보여주지 않으면 그런 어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오기가 어렵겠죠. 한 가지가 더 있다라면 우리 이 기업들의 문제이기도 한데 또 되짚어 보면 한국의 또 하나의 문제가, 이건 우리의 잘못은 아닌 건데, 뭐 우리 이제 뭐 얼마 전에도 박태웅 의장님 나오셔서 말씀을 주셨겠지만 AI와 관련해서 과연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AI가 있나 싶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적으로 볼 때 지금 누가 보더라도 야, 시장에 새로운 산업이 뭐야 라고 하면 AI입니다인데 그 AI를 제대로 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하고 중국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이 AI로 간다라고 보면 사실 외국인 큰 투자자금 입장에서 한국에서 뭔가 기회를 찾을 필요는 없는 거죠. AI를 잘하고 있는 국가들 중심으로 뭔가 새롭게 재편하는 게 낫다 보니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보통 이제 최근에 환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환율이 오르면 더 외국인들이 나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는 궁극적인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구조적인 문제라고.
그럼요. 환율은 결과적인 거예요. 우리가 좋으면 외국인들도 들어올 거고 수출도 잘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율이 저렇게 됐다라는 얘기를 원인을 따져봐야 되는 거죠. 왜 돈들이 빠져나가고 있지? 물론 이제 우리 이제 국장에서 탈출해서 해외로 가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게 사실이고, 이게 최근에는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어쨌든 국장에 투자하고 있던 외국인이 빠져나가는 건 또 다른 문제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까지는 수출이 많은 문제가 없지만 앞으로도 수출이 감소해서 뭐 무역수지라든가 경상수지에 많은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라면 환율 쪽에서 불안감은 더 될 수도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최근에 또 이제 기업들 이슈 중에 하나가 롯데그룹에 대한 유동성 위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 오바된 건 사실이죠. 사실 그 정도는 아닌데 너무 이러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지난해였던가 미국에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기억을 하실 겁니다. 실제 이게 최근에 유동성 위기를 비롯해서 기업의 위기가 정말 그 기업이 가지는 본질의 위기로 발생하기보다는 SNS를 통해서 뭔가 잘못 전파된 이야기들이 실제 그 정도도 아닌데 그 위기로 몰아넣으면서 막 돈이 빠져나가고 이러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유튜브에 출연하고 있지만 유튜브에 출연하시는 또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신 건 맞지만 그래도 확인되지 않은 것들이라든가 아니면 넘겨짚기의 얘기는 안 하시는 것이 우리 기업에 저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하죠. 롯데그룹 자체가 그동안에 있었던 사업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사실 조금 이제 사업 실패라는 어떤 이름이 맞겠죠. 면세점과 관련해서도 잘못된 판단이 있었던 것도 맞고, 또 최근에 이제 쇼핑과 관련해서도 추세가 바뀌었잖아요. 온라인으로 바뀌어가는 추세에서 거기에 어떻게 보면 제대로 이렇게 대응을 못했던 것도 분명히 원인이 됐고, 또 최근에 문제가 됐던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사실상 최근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 맞기 때문에 이 그룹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분명히 이게 많은 문제점들을 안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이견은 없으나 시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그렇게 과도하게 우려할 정도는 아직은 아니고, 그래도 이 기업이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어요. 최소한 이 기업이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것을 지켜보고 우리가 판단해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런 비슷한 측면에서 보면 사실 삼성전자라는 기업도 SNS나 유튜브에 되게 위기다 이런 얘기들이 많잖아요.
네. 예.
이것도 동일하게 봐야 될까요? 아니면 진짜 위기일까요?
이거는 조금 롯데그룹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뭐냐면 롯데그룹은 사람들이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더 안 좋다라는 어떤 위기설이 나왔다라면, 삼성전자는 그동안 우리가 되게 신뢰를 했는데 그 신뢰가 무너진, 아, 우리가 알던 삼성전자가 이 정도였어 라는 부분이 있었고, 최근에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많은 유튜브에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실망했습니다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재밌게도 삼성전자 출신 분들이세요.
대부분 예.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와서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내부를 알 수도 없고. 그런데 최근에 제가 몇몇 영상들을 보면은요, 본인들이 다 반도체 연구원 출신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 뭐 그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안 좋게 나오셔서 거기에 대해서 나쁜 얘기를 하시는 건지 알 수는 없으나 그렇다고 나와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얘기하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한 가지 분명한 건 우리한테 드러난 사실로만 봐도 기존에 우리가 알던 그런 어떤 일류 기업의 모습에서 조금 더 이탈하고 있는 아쉬움들이 되게 있는 거죠. 일단은 기술에 대한 경쟁력이 뒤처지고 있는 건 이미 사실인 거고, 조직 문화와 관련해서도 문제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정작 중요한 문제는 이 두 가지 문제는 짧은 시간 안에 해결이 어렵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 입장에서는 전자가 이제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했고 얼마 전엔 사과문을 통해서도 바뀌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거는 정말 이 기업이 다시 힘을 내서 이전의 어떤 위치를 찾아갈 수 있는가 지켜보는 거에는 방법이 없는 거고, 그리고 신문에서 얘기하는 삼성이 잘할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는 믿을 필요는 없고요. 우리는 증명된 것만 믿어야 되는, 왜냐면 우리 주식하고도 관련이 있는 거니까 이 기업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일단은 위기도 알고 있고 왜 그런지도 알고 있으니 정말 수습을 잘해서 본 위치를 가려는 모습을 실제로 보이는지 하나씩 하나씩 우리는 증명된 걸 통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증명하기 전까지는 저는 신뢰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보통 기업에서는 위기일 때 주가가 제일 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관심 많이 갖는 게 이때 지금 삼성이나 롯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을 하는데 이게 뭐 상황에 따라 또 다른 이야기인데 보셨을 때는 지금이 어떻게 좀 buy 찬스인가요?
이게 되게 참 헷갈려요. 왜냐하면 기업의 가치만 높으면 너무 싸죠. 사실 PBR 놓고 봐도 지금 전자가 가지고 있는 땅이나 공장만 매각해도 이 정도 가치는 충분히 나오거든요. 또 현금도 엄청나게 들고 있고, 그래서 그런 가치에서 놓고 보면 사실 이 가치 이하로 떨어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건데, 시장의 가장 큰 고민은 시장이 나빠서 전자가 나쁜 게 아니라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이전 같으면 뭐 전자가 되게 어려워도 뭐 시장이 그런 거니까 시장이 안 좋을 때 사면 되는데, HBM과 관련된 시장은 좋은데 혼자만 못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이거는 자체 경쟁력이 문제이기 때문에 함부로 지금 주식을 사기가 되게 어렵다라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시장과 관련해서도 높다고 하더라도 전자를 들고 있었을 때 우리가 생각할 때 나올 수 있는 그 기회비용, 이런 문제도 있는 거고, 왜냐하면 전자가 단기간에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건 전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불가능하거든요. 그럼 생각보다 오래 기다려야 될 텐데, 그래 오래 기다리면서 현재 변화가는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기다리는 게 맞느냐, 그런 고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가격적으로는 너무 터무니없이 싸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고, 또 시간을 두고 전자가 훌륭한 기업인 거니 궁극적으로는 경쟁력을 갖춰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뭔가 우리가 투자하는 입장에서 놓고 보면 제가 볼 때는 여기서 판다 이런 건 아닐 수 있어도 뭔가를 사가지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접근한다라는 관점에서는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제 얘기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다른 대안이 많다 보니까 전자가 나쁘다가 아니라 전자보다도 훨씬 더 좋은 대안들이 있는데 굳이 이걸 선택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과감하게 다른 쪽을 선택하시라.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상황이잖아요.
아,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거보다는 요즘은 시장이 너무 수급에 따라서 변동성이 너무 커져서 저는 조금이라도 노이즈가 있는 기업들은 투자자분들께서 굳이 손댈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이상한 소문을 내서 기업을 망가뜨릴 필요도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가면 한 번으로 끝나나요? 보통 보면 여러 가지 이슈들이 또 막 불거져 나올 때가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이번에 같은 경우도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3분기 실적 이후에 기한 이익을 상실하면서 문제가 됐던 건데 4분기 실적도 안 좋아지면 또 그런 게 한번 불거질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즘 조금만 안 좋다는 얘기 나오면 하루 빠지는 게 15% 20%인데 그거 투자하면서 만회한다는 게 되게 힘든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그런 위험을 안고 저는 굳이 갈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전처럼, 이전에는요, 이전도 아니야. 올해만 아닌 그 이전에는 이런 경우에 있었으면 저점에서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맞아요. 너무 싸더라고요. 지금은 그런 게 다 실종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이전의 경험으로 보면 사야 되는 게 맞는 기업일 경우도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 기업을 떠나서 모든 기업들 중에서 조금이라도 노이즈가 있는 기업은 아예 투자 대상에서 제외하시는 것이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지킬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12월에는 산타랠리라고 해서 약간 오르는 경향이
사실 뭐 여기서 그 전자에 달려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다른 국가하고 너무 달라서 뭐 산타랠리가 온다 안 온다 이런 얘기를 드리기는 제 입장에서는 자신이 없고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고, 그래도 지금 종목별로는 쉽지는 않지만 살 것들이 좀 보이는 시장인 거는 같아요. 문제는 그 살만한 종목이 굉장히 이제 자꾸 범위가 좁아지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종목들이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너무 다이나믹하죠. 그죠? 살게 사람들이 뻔하다 보니 그 관련 종목들은 실제 좋은 것보다도 수급이 너무 몰리면서 한꺼번에 시세가 급등하고 오른 모습들을 보이다 보니까 이걸 투자를 하라는 거 하는 게 맞는 건지 고민은 되지만 저는 그래도 살 종목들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만약에 어떤 산업에서 약간 살 종목이 보인다 하면 대형주를 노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중소형주를 노리는 게?
요즘은 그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해에도 배터리 같은 경우 보면 대형주냐 중소형주냐 상관이 없었죠. 정말 많이 올라갔었던 거고요. 방산도 마찬가지였죠. 대형주냐 중소형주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 관련 기업들이 현재 어떤 시장의 색깔에 맞는지, 그리고 어떤 상승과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거고, 그런 상황에서 중소형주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같은 걸 매매를 하면 항상 제가 살 수 있는 만큼 마음대로 살 수 있고, 팔 때도 시세에 큰 영향 없이 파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지 않으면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거래 없는 걸 사셨을 때, 너무 중소형주를 사셨을 때는 살 때도 너무 올려서 살 가능성이, 팔 때도 되게 힘들게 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은 최근에 시장을 감안해서 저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는 팔고 있어도 또 사고 있는 업종들도 있나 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순매수가 가끔씩 뜨긴 뜨더라고요. 어떤 업종들을 사고 있는 거예요?
최근에 보면 어제 같은 경우도 보니까 네이버 같은 회사들을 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너무 안 움직였고 뭔가 밑에서 이런 기업들이 있었어, 오랫동안 잊었던 기업을 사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는데, 그런 기업들은 확실히 valuation이 너무 싼데 실제 이익도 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통점들은 그래도 이익이 뒷받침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 그동안 우리 시장이 단순히 어려웠던 게 아니고요. 실제 저도 여러 차례 경험했는데 제가 뭐 분석한다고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기업은 탐방도 가보고 해보니까 분명히 이익이 증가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저희들도 보유하고 있다가 손실이 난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실제 실적을 보니까 실적이 제 예상대로 나온 거예요. 너무나도 잘 나온 거예요. 그렇죠? 지금 그런 것들을 담고 있더라고요. 왜냐 그 정도 실적이 나왔었으면 원래 빠지면 안 되고 더 올랐어야 되는데 빠진 정도가 1, 20% 빠진 게 아니라 3, 40% 이상 빠진 거예요. 너무 터무니없이 싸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익 증가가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대한 순매수를 시작한 것 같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value 대비 저평가된 것들을 담고 있다.
그냥 저평가된 게 아니라 의외로 국내에서 전자 이런 것만 빼놓으면 너무 극도로 저평가된 것들이 진짜 많아요.
업종으로 하면 대표적으로 뭐 어떤?
뭐 음식료도 그렇고, 그죠? 예, 예, 요즘 그런 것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런 종목들을 좀 유심히 체크해 보면은 4분기 실적 발표하는 때에 뭔가 이렇게
음, 음, 음.
그 이전에도 가능성이 있겠죠. 예. 그러니까 뭔가 이제 최근에 3분기 실적부터 되게 좋았는데 많이 빠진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모니터링 해보면 그 이제 3분기 지난 것들은 퀀트로 돌려보면 그렇게 어렵게 찾지 않을 수 있으니까 충분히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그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서칭만 잘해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주가가 너무 터무니없는데 수급적으로 조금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다라면 제가 볼 땐 대박은 아니어도 그래도 20, 30% 수익은 낼 수 있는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또 외국인을 좀 투자를 따라가야 된다, 지금은.
예, 왜냐면 이제 기관도 주식을 굉장히 잘하지만 기관이 돈이 없어요, 진짜. 그리고 최근에도 빠져나가는 속도가 빛의 속도로 빠져나가요. 그거는 제가 볼 땐 기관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운용하는 분들이라면요, 올해는 어떤 포트폴리오를 짜도 다 망해요. 그렇죠? 포트폴리오라는 게 업종별로 골고루 해야 되는데 실제 이분들이 실적 좋은 거 했는데도 제가 보기에는 올해 뭐 바이오나 몇 종목 빼놓고는 다 죽었잖아요. 그럼 뭘 해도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야, 내가 이거 하느니 그냥 미국 투자하지 말지. 진짜 그게 많아요. 그러니까 돈이 다 빠져나가다 보니 기관들은 사기는커녕 계속해서 팔기만 하는 거죠. 살 돈이 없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있는 것도 팔아야 돼요. 계속 환매가 들어오니까. 최근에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1, 2위였던 자산운용사에 보니까 한 회사는 1조, 한 회사는 8천억 빠져나갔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들어와도 지금 시원찮은데 계속 빠져나가고 있으면 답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아니 이거 뭐 어떡하자라는 건지. 그러니까 기관들 입장에서는 뜨악인 거죠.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걸요. 미국에 있는 중소형주 움직이는 것도 한국인들이에요.
맞아요.
최근에 양자 컴퓨터니 아니면 뭐 SMR이니 뭐 이런 것들 보면 한국인 비중이 30, 40%가 넘어요. 대단한 민족이에요. 그래서 그건 미국 주식이 아니에요. 미국에 돼 있는 한국인들이 옮겨가서 굉장히 매매하고 있는 주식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우리 시장이 예전보다 매력이 많이 저하됐는데 결국 이 시장에 대한 매력을 키우려면 value up도 좀 해야 되고 기업들도 쉽진 않으시겠지만 주주 친화 정책들을 통해서, 왜냐면 본인들도 주식이 올라야 나중에 뭐 증자를 하든지 뭘 하든지 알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우리나라하고 저도 이제 미국 주식을 수십 년 동안 보면서 제가 실제 애널리스트 할 때 미국의 다우존스 이렇게 개장되고 그럴 때 아시아 시장 전망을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밤에 딱 보면 이제 미국 시장 개장하면 오늘의 아시아 시장 어땠습니까? 하면 제가 영어 인터뷰했던 게 제가 많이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외국을 봐왔지만 너무 차이가 많이 났어요. 아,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싶었는데 투자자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그죠? 한국의 기업들은 너무 좀 안타까워. 너무 돈 버는 거에서 너무 당신들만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그래서 뭐 계속 이런데 이제는 우리 기업들도 왜냐면 일단 세금이 없잖아요. 금투세가 없어졌으니 세금 없는 건 정말 매력이거든요. 세금 없는데 우리 기업들도 달라지면서 주주환원 정책을 하는데, 그리고 지금은 경쟁력이 좀 뒤처졌지만 바뀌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이러면 제가 볼 때는 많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내년이 원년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2월에는 배당주 투자는 또 어떻게 보세요?
저는 한국에선 배당 투자를 권하진 않아요. 예, 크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배당 5% 받고 주식 10% 빠지는 일이 허다해서 굳이 제가 볼 땐 굳이 배당을 해야 되느냐라는 생각인 게, 그 왜 그러냐면 일단은 우리나라에 아직 배당이 매력이 없는 게 배당을 안 줘서 그런 게 아니라 배당과 관련된 이 세금과 관련해서 이게 아직 분리과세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세금 폭탄 맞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배당을 회피하는 부분들도 되게 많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배당을 많이 줄 때는 배당만 가지고는 안 되고 통상적으로 기업들이 자사주를 사서 매입 소각을 해서 주주 가치로 환원을 하면 괜찮은데, 단순 배당만 가지고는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의 경우 배당 잘못 받았다가 오히려 이 시세 차익이 더 마이너스가 나는, 배당 3% 받고 시세 차익 5%만 마이너스 나도 잘못 받은 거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일부 기업들은 괜찮겠죠. 일부 기업들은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제가 볼 땐 피할 필요가 있다. 그럼 괜찮은 기업들은 뭐냐? 저는 두 가지로 보는데, 일단 대주주 지분이 많은 데가 좋아요. 대주주 지분이 많으면은요, 배당을 많이 줘요. 어차피 그게 다 내 거니까. 예, 그게 중요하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도 그 기업들이 혹시 자사주를 매입 소각을 한다거나 해서 주주 친화를 한다라면 저는 올해부터는 그건 가능할 것 같아요. 많진 않아서. 근데 그런 기업들이 아니라면 제가 볼 때는 굳이 배당을 받으려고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지수가 제대로 나오게 되면은 이제 대한민국도 좀 value up이 좀 유행하면서 아무래도 좀 코스피 지수도 jump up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value up이 되기 위해서 넘어야 될 산이 많은 게 지금 잘하고 있는 기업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확산이 돼야 되는데 해외 시장에 비해서 어떤 단점들이 있냐면, 아시다시피 첫 번째 단점은 지배구조였어요. 거버넌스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데 다른 국가들은 요 거버넌스가 그렇지 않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재벌이란 분들이 자기 지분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게 순환 출자라는 형식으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value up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 환경 구조인 거죠. 뭔가 뭐 자사주를 사서 내 우호 지분으로 만드는 게 낫지, 그걸 매입 소각을 해가지고 뭔가 내 지분에 뭔가 불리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 있게끔 하는 거는 원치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아직은 글로벌 기업에 비해서 뭔가 브랜드력이라든가 아니면 첨단 기술력에서 뭔가 세계 1등을 하기는 어렵다 보니 제가 보더라도 value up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 오히려 투자를 더 활발하게 해주시는 게 제가 볼 땐 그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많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버넌스 문제 이런 것들도 있고 아마 그것 때문에 최근에 상법 개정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꽤 고민이 많은 게 상법은 확실히 개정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배구조가 너무 재벌한테 유리하게 되는 것도 안 좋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상속세 기준에서는 이게 3대만 내려가면 내 기업이 아니게 돼요. 50%씩 50씩 두 분 내면 그 누가 기업할 맛이 나겠습니까? 그런 고민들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뭔가 기업들이 value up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를 조금 마련해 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 반대편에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과연 이렇게 정부나 또 야당에서 열심히 해서를 위해서 좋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법적 제도를 만들어줬었을 때 그 기업들이 거기 화답을 할 거냐. 만약에 했는데 기업들이 지금처럼 시장에 반하는 또 우리 개인 소액주주들을 희생시키는 일을 계속 한다라면 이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온전히 기업이 원하는 대로 상법 개정은 저도 반대예요. 제가 생각보다 우파 쪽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우리나라 기업들 보고 아, 얘들 좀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요. 좀 죄송한 얘기지만 기업하는 분들은 잘해주지만 스스로 자충수를 한 거예요. 그렇죠? 아, 제가 볼 때 저런 사람들을 위해서 상법을 개정한다라는 건 제가 볼 때는 좀 아니다라고 봐서 일부 조항들 같은 경우는 강제 조항도 넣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을 성장시키기 위한 건 좋은데 본인들은 손해 안 보겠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손해를 개인들한테 준다? 이거는 묵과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안타까운 게 제가 주식 처음 했을 때 2006년인가 그쯤에 나스닥 지수가 코스피보다 낮았던 걸로 <laughs> 기억하거든요.
네. <laughs> 예, 맞아요.
근데 지금 코스피 지수는 생각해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많이 오르지 못했고 나스닥은 지금 뭐 몇 배가 올라와 버리니까 이게 너무 상실감이 크더라고요.
네.
이게 지금 말씀 잘 주셨지만 우리나라 기업들이 1등 하려고 안 해서 사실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테슬라라든가 지금 젠슨황이 이끌고 있는 이 엔비디아가 사실 지금 좋으니까 그렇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러 번에 걸쳐서 회사가 파산할 수도 있는 위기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올인하잖아요. 모든 걸 다 걸고 엄청나게 투자를 해서 세계 1등이 되겠다는 야심을 가지고 투자를 했었던 건데 여러분들 아마 주변에서 우리 기업들의 모습 보세요. 다들 얘기가 나온 게 뭐죠? 안정 추구. 말이 됩니다. 내가 1등을 하기 위해서 모든 걸 올인하는 기업과 안정을 추구하는 기업은요, 앞으로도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무슨 수로 따라가죠? 우리 기업들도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안정 추구가 아니라 지금부터 다 버리고 초심으로 돌아가자. 나도 1등이 되고 뛰자. 그게 없는 기업은 제가 볼 때 앞으로 투자하시면 안 돼요. 우리 기업은 세계 기업들과 경쟁하고 있고 세계 기업들은 지금 뛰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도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우리하고 경쟁 상대가 공통점들이 뭐냐, 다 창업자가 움직이고 있어요. 젠슨황도 창업자일 거고 일론 머스크도 창업자일 거고 얼마나 대단해요. 본인들이 또 엔지니어잖아요. 그리고 하루에 16시간씩 거기 미쳐서 일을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과 안정을 추구하는 기업과 게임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비교를 해서 그럼 우리나라도 좋은 기업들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분명히 왜냐하면 제가 봐도 대기업 이상 잘하는 기업들이 눈에 많이 띄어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선별해서 그런 기업들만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주주 가치를 위한 어떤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은 기업 우리 스스로 도와줄 필요도 없죠. 그렇죠? 본인들도 안 하는데 왜 우리가 돕겠어요? 처절하게 그 사람들이 느낄 수 있게끔 또 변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선엽 이사님 덕분에 한국 증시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좀 궁극적으로 느끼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들어서 좀 이게 좀 단결된 모습을 보여줘야 이제 제가 내년에 또 바이코리아 책이 잘 팔리고
<laughs> BYE냐 BUY냐.
<laughs> buy가 되냐 buy가 되냐.
<laughs>
예. 아무튼 여러분 어쨌든 저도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